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한국판 요괴워치 뿌니뿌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주 스코어어택을 플레이 해볼 건데요. 이번주에는 불가사의족, 뽀로롱족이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이번주에는 제가 파티를 짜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파티를 짜볼 건데요. 쟁탈전이 벌써 두 번이나 진행이 돼서 혀팔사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늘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파티를 어떻게 짜는 게 좋은지 짧게 설명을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혀팔사가 없을 때는 버프형 요괴를 4마리 넣고 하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요괴 2마리, 스코어 증가 요괴 2마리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면은 별 문제 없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혀팔사를 파티에 넣고 하면은 버프형 요괴를 3마리밖에 넣지 못하기 때문에 스코어 증가 요괴 2마리, 공격력 증가 요괴 1마리, 아니면은 스코어 증가 1마리, 공격력 증가 2마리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야 되는데요. 이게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제가 일반적으로 파티를 짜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불가사의족, 뽀로롱족이 유리하다고 하는데 불가사의족인 타이몽을 공격형 요괴로 파티에 넣었을 때는 굳이 공격력 증가 요괴를 넣지 않아도 공격력 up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요괴는 한 마리만 넣어주고 스코어 증가 요괴를 두 마리 넣어주는 게 더 효과가 좋고요. 만약에 이거랑 상관없는 도식기 같은 요괴, 자, 이번 주에는 이제 용맹족이 유리하지가 않은데요. 도식기 같은 요괴로 플레이할 때는 비교를 해봐야 돼요. 공격력 증가 요괴 두 마리가 더 좋을 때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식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이게 아니면은 자, 스코어 증가 요괴인, 자, 어디 갔죠? 빌리대장 이렇게 넣는 경우가 더 좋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그 주에 상성하고 상관없는 요괴를 쓸 때는 꼭 두 개의 파티를 비교해 보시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파티를 짜는 거는 제가 설명을 하는 것보다 그냥 그 주에는 파티를 여러 가지로 짜 본 다음에 비교를 해 놓고 그 중에서 스코어가 가장 잘 나오는 걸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머리로 계산하는 것보다는 직접 써서 어느 정도 스코어가 늘어나는지 그거를 비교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타이몽, 각성, 타올라이온, 어렵게, 꽃감 이런 파티로 했을 때 스코어가 어느 정도 늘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16만 4211점인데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 늘었는지 그 차이를 비교를 하면은 어느 파티가 그 주에 가장 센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6만 4211점에서 공격을 해보죠. 222만 9846. 자, 그래서 아까 전에는 206만 5635점이 늘었고요. 이번에는 타이몽이 아니라 도식기, 각성 타올라이온, 빌리대장, 꽃감 이런 파티로 또 공격을 해보죠. 지금 16만 3509점에서 어느 정도 늘어나는지 보죠.
자, 213만 128점. 자, 아까 한 거의 점수를 계산해 보니까 196만 6619로 처음에 했던 파티가 더 좋았고요. 이번에는 빌리 대장이 아니라 프리즌 브레이커를 넣고 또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자, 12만 2804점에서 203만 8746점으로 191만 5942점. 자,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첫 번째 했던 파티가 가장 세네요. 이번에는 또 도식기, 그 다음에 공격력 증가 요괴 2마리를 넣어서 해보도록 하죠. 자, 15만 871점에서 자, 공격을 해보죠. 210만 5541점. 그러면은 195만 4670점으로 이것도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타이몽을 써주고 공격력 증가 요괴를 2마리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어렵게라는 스코어 증가 요괴를 써서 했죠. 자, 이거는 제가 처음에 얘기를 했듯이 스코어 증가 요괴 2마리가 더 좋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스코어가 209만 8174. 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고 나서 이 중에서 가장 좋았던 파티인 맨 처음에 타이몽을 쓰고 각성 타올라이온, 어렵게 꽃감 이런 파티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근데 점수가 뭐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니까 제가 얘기했던 파티들 중에서 키워 놓으신 걸로 플레이를 하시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꼭 이런 파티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일단은 가장 좋은 파티로 해보기 위해서 이런 걸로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갖고 있는 파티 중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타이몽을 제외하고 나머지 4마리의 필살기 게이지를 전부 다 채워주고, 근데 지금 꽃감하고 어렵게가 안 찼죠. 그래서 제가 거대뿌니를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아, 잠깐 뭔가 꼬였어. 야, 뭔가 꼬였어. 뭔가 꼬였어. 아, 뭔가 꼬였어. 그냥 해보죠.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야, 거대뿌니 사이즈도 제대로 안되고 뭔가 꼬였네요. 자, 어렵게 먼저 쓰고 타이몽 써주고, 오케이. 자, 스코어 어택 플레이 하는 거는 제가 뭐 예전에도 여러 번 소개하는 공략 같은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그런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조용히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타이몽 써주고. 아, 근데 조금 많이 꼬였어. 거대뿌니도 제대로 안되고. 자, 일단은 뭐 최대한 공격을 해보죠. 오케이.
타이몽. 자, 타이몽. 그 다음에 혀팔사가 아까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위에 없었나? 아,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20만 점. 많이 공격한 건가 모르겠네. 3600만 점. 좀 애매하네요. 자, 시간이 지금 25초, 26초 정도 남았는데요. 피버 타임을 한번 두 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오랜만에 해서 일주일에 이게 하루밖에 안 하다 보니까 <laughs> 감이 떨어져요. 자, 그래도 해보죠. 오케이. 잠깐, 잠깐 연결이, 야, 잠깐 왜 이렇게 피버 게이지가 많이 부족하지? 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오케이, 조금만 더. 야, 시간이 벌써 다 됐네. 일단은 연장을 해보도록 하죠. 시간이 벌써 다 됐네. <laughs> 너무 느리게 했다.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도 제가 조금 늦었네요. 자, 거대뿐이 만들어주고. 아, 잠깐 혀팔사가 이렇게 위에 있어 또. 안되겠다. 자, 피버 타임 들어가죠. 오케이. 시간이 없는데 연장을 또 하죠 뭐. 아, 뭔가 조금씩 꼬였어. 조금씩. 그쵸? <laughs> 아주 조금씩 꼬였어. 자, 일단은 연장을 하고 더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타이몽 타이몽. 자, 타이몽도 써주고, 그 다음에 타이몽 터트리고 공격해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공격을 해주고, 자, 공격해주고, 시간이 없네. 시간이 피버 타임은 많이 남았는데. 아, 시간 보너스 구슬이 안 나왔다, 나왔다. 잠깐, 잠깐, 저거 눌러야 되는데. 야, 저거 왜 안 눌려? 아, 이런. 이런. <laughs> 아, 조금 애매하네요. 잘 안 됐어. 뭔가 꼬였어. 7158만 점. 조금 더 해보죠. 아, 뭔가 엉성했어요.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엉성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죠. 자, 그리고 제가 지난번부터 뭐 얘기를 했지만 제가 스코어 어택 하는 방법을 조금 바꿨죠. 원래는 이제 5마리 요괴들의 필하기 게이지를 전부 채우면서 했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가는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공격하는 요괴, 이번 주로 따지면 타이몽의 필살기 게이지는 채우지 않고 나머지 4마리의 요괴들의 필살기 게이지만 전부 다 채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거의 다 채웠는데요. 그럼 뿌니들을 정리해 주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정리를 해주죠. 야, 뿌니들. 오케이. 야야야. 오케이. 40초, 40초. 자, 확실히 빨라졌죠? 자, 이 상태에서 타이몽을 터뜨려서 필살기 게이지를 채워주는데요. 아, 타이몽이 왜 안 찼어? 자, 그 다음에 혀팔사도 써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혀팔사 또 써주고, 그 다음에 아이고, 혀팔사를 또 써주는데 조금 느렸네요. 그 다음에 피버로 가야겠다. 피버로. 오케이. 아, 30초, 30초. 그렇게 빠르지가 않네요. 조금 늦다. 자, 일단 공격해주고, 오케이. 따이몽. 자, 혀팔사 써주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럭저럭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꽃감 써주고, 자, 그 다음에 따이몽 써주고, 따이몽. 아, 혀팔사가 안 찼어. 야, 혀팔사 왜 안 차는 거야? 그 조금이. 야야야, 이거. 자, 따이몽. 아이고, 따이몽을 3개나 터뜨렸어. 혀팔사. 피버가, 아, 끝나버렸어. 피버 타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까보다 점수가 더 안 나와. <laughs> 더 잘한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서 피버 타임을 한 번 더 노려보도록 하죠. 한 번 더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노려보죠. 오케이. 자, 연결이 왜 이렇게 안 돼? 오케이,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피버 게이지가 거의 다 찼네요, 이제. 오케이. 야, 벌써 시간이 다 됐다고? 자, 일단은 연장을 해주고, 거대뿌니를 만들죠. 자, 시간이 없는데 거대뿌니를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혀팔사. 자, 그 다음에 혀팔사가, 오케이, 혀팔사. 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자, 일단 피버 타임으로 들어가고 공격을 해주죠. 시간이 0초야. <laughs> 한 번 더 연장을 할 수 있었죠? 아, 시간이 부족하네. 자, 일단 시간 보너스가 나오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죠. 시간 보너스 구슬이 나오긴 나왔네요. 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오케이. 자, 따이몽 공격해주고, 잠깐 시간 보너스 구슬이 더 안 나와주나? 두 개 정도만 더 나와주면 좋을 텐데. 오케이, 한 개 더 나왔고, 잠깐 저 눌러야 되는데. 오케이. 자, 공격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따이몽. 자, 따이몽. 아, 잠깐. 야, 피버 타임 벌써 끝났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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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아, 이럴 수가. 이번에도 마지막에 조금 안 됐는데요. <laughs> 아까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아, 이럴 수가. 조금만 더 해볼까요?
자, 해보도록 하죠. 하죠. 가자. 오케이, 연결해. 어? 야, 이거 또 그래. 아, 저번에도 이랬었는데 이거 버그 아니에요? 자, 이번 주 스코어택은 <laughs> 마지막에 갑자기 뿌니들이 튕겨 올라갔는데요. 아마도 아이폰에 지난번에도 이런 적이 있어요. 아이폰에 있는 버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하고 싶으면 그때 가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